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첫 번째로 그분의 부활의 증인, 목격자가 된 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축일로 기념하는 마리아 막달레나 성녀이십니다.
마리아 막달레나는 이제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돌아가셨기 때문에 토요일 날은 안식일이어서 서둘러 장례 절차를 진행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장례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주일날 새벽인 거죠. 어두울 때 이렇게 무덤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장례에서 향료를, 몰약을 덜 발라드렸다든가 급하게 하느라고 제대로 하지 못한 부분을 해드리려고 무덤 방문을 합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막달라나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이제 성경에서 그렇게 잘 드러나는 오늘 장면인데, 영광스러운 목격 증인이 된 거죠. 그렇지만 마리아 막달레나는 사실 예수님의 이런 목격 증인으로서 이 꾸며낸 이야기라면 부적합한 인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꾸며낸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더 설득력이 있는 거죠. 어떤 공적인 사실을 전달할 때 여자가 전달하는 것은 그 당시에 통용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만약 꾸며내려고 했다면 이렇게 마리아 막달레나가 목격 증인이라고 첫 번째라고 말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였죠. 그런데 성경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기록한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불리한 진술임에도 불구하고 자랑스럽게도 영예스럽게도 여인이 그 당시 천대받고 비하되던, 그리고 법정에서 증언자로서의 역할도 그런 공신력도 얻지 못했던 한 여인이 바로 이런 부활의 목격 증인으로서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막달레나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을 붙잡았던 것으로 드러나요. 그래서 스승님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옷자락을 붙들든지 예수님을 놓지 않으려고 하니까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말라고, 나는 아버지께 아직 올라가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당신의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가서 나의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이신 분, 나의 하나님이시며 너희의 하나님이신 분께로 올라간다고 전하여라, 이렇게 승천한다고 전하여라, 이렇게 말을 전달하도록, 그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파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승천하시는 것, 보내신 분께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아버지 오른편에서 우리를 위한 기도의 중재자가 되시는 것, 우리 구원의 또 우리 영원한 사랑의 계약의 완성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시는 분으로 이제 그렇게 되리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다 예수님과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신 것처럼 성령 받은 사람들은 우리 자신이 성부, 성자, 성령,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를 이렇게 확신하는 사람, 깨달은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공생활을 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이렇게 각자 이렇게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제 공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예수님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도 세상 살아가면서 이렇게 죽을 똥 살똥 사는 거죠. 죽을 뻔 하다가도 구사일생으로 이렇게 살아나는 경험. 인생을 살면서 많은 역경과 시련과 고난을 우리는 죽음에 이르는 고난, 수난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언제나 우리는 또 새로운 날을 맞이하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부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이러한 우리의 인생사가 모두 다 우리가 나를 보내신 분께로 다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이라는 것을 밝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처럼 올라간다는 것은 우리의 본래 나 자신을 온전히 회복하는 거죠. 나 자신이 바로 하느님을 닮은 하느님의 자녀들이고 이제 하느님 아버지 집에 이르게 되면 우리의 세상에서의 삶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내가 이렇게 태어나서 살아온 이 과정들이 하느님과 함께 나의 사랑에 대해서 사랑의 삶을 추구하는 나의 모든 것들이 이제 그 의미가 밝혀지게 됩니다. 내가 잘못된 사랑을 하거나 그릇된 사랑을 하거나 어리석은 사랑을 하거나 그 모든 것들도 나의 사랑을 향한 갈망이고 추구였던 거죠. 그런데 하느님 아버지 성령의 사랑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이 용서되고 용납되고 또 사랑에 있어서 원수지거나 또는 잘못된 그릇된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이 다 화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이제 나 자신을 올바르게 이렇게 되찾게 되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살아가면서 이런 예수님의 강생육화와 공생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의 삶을 이제 따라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고 닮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우리가 구별되지만 절대로 분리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우리들도 모두 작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또 작은 이 세상에 성령 받은 사람들로서 마리아 막달레나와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증언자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